당뇨병 예방을 위한 안내. 안녕하세요. 굿매니저입니다. 오늘은 당뇨병 예방을 위한 운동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운동과 관련하여 어떠한 내용을 배우게 될까요? 미리 목차를 통해 확인해 보세요. 운동이란 무엇일까요? 운동이란 체력 향상, 건강 증진 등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계획적, 구조적, 반복적으로 수행되는 신체 활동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운동은 체력 향상, 체중 조절, 심리적 안정, 질병 예방 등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당뇨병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당뇨병 예방을 위해 운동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이 당뇨병 유병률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본 한 연구에서 1년 동안 규칙적으로 운동을 실천한 그룹은 운동하지 않은 그룹에 비해 당뇨병 유병률이 44% 낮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러한 결과는 운동이 당뇨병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운동은 어떻게 당뇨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걸까요? 규칙적인 운동은 근육으로의 포도당 이동을 증가시켜 혈중 포도당 수치를 낮추며 인슐린의 민감도를 증가시켜 정상적으로 혈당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운동의 효과는 결과적으로 당뇨병을 예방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당뇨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당뇨병 예방을 위한 운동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 당뇨병 예방 효과를 얻기 위해 운동 종류, 운동 시간, 운동 강도, 운동 빈도 총 4가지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운동 실천을 위한 4가지 사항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운동은 크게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유연성 운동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당뇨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걷기, 달리기, 수영과 같이 전신을 사용하여 에너지를 소모하는 데 도움을 주는 유산소 운동을 권장합니다. 단, 건강상 추가적인 이득을 얻기 위해 근력 운동과 유연성 운동을 적절히 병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두 번째, 얼마나 힘들게 해야 할까요? 유산소 운동의 경우 숨이 약간 차거나 심장박동이 약간 빨라지는 수준의 운동 강도를 권장하며, 근력 운동의 경우 한 동작당 8에서 12회 반복 시 마지막 느낌이 힘든 수준으로 운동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세 번째, 얼마나 지속해야 할까요? 유산소 운동은 당뇨병 예방 효과를 얻기 위해 한 번에 적어도 10분 이상 지속하며 일주일에 최소 150분 이상 실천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근력 운동은 한 동작당 8에서 12회 반복하는 것을 한 번에서 세 번 정도 실천하며 적어도 상체, 하체, 몸통을 모두 포함하여 8에서 10가지 동작을 실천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얼마나 자주 해야 할까요? 유산소 운동은 최소 일주일에 3일에서 5일 이상, 근력 운동은 일주일에 2일에서 3일 정도 실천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단, 근력 운동의 경우 운동을 한 부위는 그 다음날 휴식하는 것이 바람직하므로 격일로 운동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당뇨병 예방을 위해 약간 힘든 수준의 유산소 운동을 규칙적으로 실천하고 이를 적어도 일주일에 3일에서 5일 이상, 최소 주 150분 이상 실천합니다. 건강상 추가적인 이득을 얻기 위해 일주일에 2일에서 3일은 근력 운동을 병행합니다. 이외에 운동과 관련된 내용은 다음과 같이 콘텐츠 제공일에 맞추어 관련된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8회차에서는 에너지 균형을 위한 팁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내용 어떠셨나요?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해선 꾸준한 연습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